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바다를 건너서 제주도에 왔어요. 너무 아름답죠? 제주도에서 육지거북이를 아주 예쁘고 사랑스럽게 키우는 분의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분은 제 구독자님이시기도 하고 행복클로버님이라고 어, 유튜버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 예쁜 아이들을 한번 만나볼게요. 자, 행복클로버님이 애들 먹일 야채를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칼질이 아주 기가 막히죠. 애호박을 썰고 계시고, 그리고 왼쪽에는 봄동도 준비하고 계시네요. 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별거북인데요. 수컷이라고 해요. 이름은 퍼니라고 하고, 뭐 부끄러움도 많이 타고 활발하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치커리 먹는 거 보니까 굉장히 건강해 보이네요. 등갑도 예쁘고 잘 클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호스필드 아이들인데요. 딱 봐도 약간 탱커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얘네가 조금 더 크면은 밥 안 줄 때 막 문 두들기면서 밥 달라고 할 만큼 그런 카리스마가 딱 느껴지는데요. 왼쪽에 있는 아이 보면은 등갑이 좀 까만 편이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좀 밝은 편이에요. 호스필드는 이렇게 등갑의 발색이 좀 다른 아이들보다 좀 다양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음은 동헤르만 아이예요. 딱 봐도 약간 호스필드와 같이 탱커 같은 느낌이 딱 들죠. 굉장히 밥도 잘 먹고 있고 암컷 같은 느낌이 들어요. 딱 체형을 봤을 때. 자, 맛있게 치커리를 먹고 있네요. 자, 다음은 레오파드 성체 아이들인데요. 지금 야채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뭐 치커리도 먹고 봄동도 여기 먹고, 그리고 군데군데 레칼 사료도 같이 급여해서 먹고 있어요. 여기 앞에 보시는 이 아이가 그 화이트 레오파드라고 할 만큼 다른 아이들보다 흰 색깔 그런 무늬가 도드라지죠. 다른 아이들은 뭐 표범 무늬인데 얘는 좀 특이한 아이네요. 네, 잘 먹고 있고요. 얘네가 또 알도 낳았다고 하니까 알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자, 레오파드 성체 아이들 온욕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사이즈가 커서 온욕통은 따로 없고 욕조에다가 물 받아서 한꺼번에 이렇게 온욕하고 있는 장면인데, 일반 가정집 같았으면은 엄마한테 걸려가지고 막 등짝 스매싱 맞을 각인데, 얘네가 이제 좀 있으면 막 똥을 막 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와, 좀 그렇긴 한데 얘네 똥 싸면은 하수구가 막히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애들이 굉장히 순하게 온욕을 잘하고 있네요.
자, 다음은 레오파드 아이들이 낳은 알 같은데 굉장히 많죠. 한 열다섯 개 정도 돼 보이는데 이 알들이 잘 부화해서 또 이세가 잘 태어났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행복클로버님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클로버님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